안녕하십니까. 마을 공동체 사업 진행하고 있는 주민자치회 감사 김동원입니다. 저희 광명 5동은 최근에 그 도시 재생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상당히 많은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들을 저희 주민자치회 사업을 통해서 이제 다양하게 의견 수렴을 해서 주민과 함께하는 그런 사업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량 강화를 통해서 알게 된 것들을 토대로 해서 실제로 저희가 그 마을 주민들에게 찾아가서 투표도 하고 아젠다도 발굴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발굴한 아젠다를 기반으로 해서 총회를 비대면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민자치회장 김인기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과 연합해서 주민총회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주민총회는 사실은 주민자치의 꽃이잖아요. 이번 투표는 초등학생들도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초등학생들이 우리 그 투표소에 와갖고 투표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아마 지금까지 동에서 나왔던 그 투표율보다는 한 5배 정도, 현재까지는 5배 정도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주민의 직접적인 투표와 의견으로 저희가 선정을 주민세 환원사업과 주민세 예산사업을 나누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의 주민총회에서 나온 결과로 지금 내년에 주민예산 사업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게 우리 마을의 그 행정복지센터가 증축이 됩니다. 그런데 최초의 설계안을 저희가 봤을 때 주민들 의견이 전혀 반영이 안 돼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주민들 의견을 받아서 행정 쪽에다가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수로는 한 200평 정도가 증가가 되었고요. 작은 도서관도 들어오고 북카페도 들어옵니다. 우리 주민 협의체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일자리 창출도 만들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다시 마을에 환원하는 그런 것까지도 이제 주민자치에서 했고요. 이제 새로 만들어지는 행정복지센터는 주민과 소통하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발함 것 같습니다. 행정이 바라보는 관점하고 주민이 보는 관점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그런데 그것들이 잘 협치만 이루어진다면 정말 주민자치회가 앞으로 우리 그 대한민국을 가야 되는 방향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행정은 주민들한테 홍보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런데 주민들은 오히려 그 정보를 알지를 못하더라고요.
시청에서 하는 행사, 시에서 하는 행사에 우리가 설문지를 만들어서 찾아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설문조사 참가율이 이전보다 몇 배나 더 증가가 되더라고요. 대부분의 아젠다를 뽑을 때 기존에 오랫동안 거주하셨던 분들 의견만 받다 보니까 아젠다가 거기서 거기라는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령대도 다양하게 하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도 우리 마을에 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도 의견도 물어보고, 입체적으로 다양한 연령대의 의견들을 모았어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계층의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정확한 아젠다를 저희가 찾게 되었습니다. 사실 요번 안건에 보면 주민이 참여해서 사업을 해야 되는 아젠다가 아주 많습니다. 아마 지속 가능한 사업으로 확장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는 전국적으로 최초로 도입하는 아젠다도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예산이 되면 아마 전국적으로 아마 좋은 사례가 되는 아젠다도 나올 것 같고요. 몇몇 사람에 의해서 아젠다가 만들어지고 사업이 진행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 의견을 종합적으로 받아서 사업이 선정이 되고, 그리고 참여를 통해서 이 사업이 진행되고 나중에 결과까지 나오는 그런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만족도 있는 그런 삶으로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민세 환원 사업과 주민참여 예산 사업이 앞으로도 더 활성화될 수 있고 더 많은 참여 속에 우리 총회를 내년도에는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광명오동이 앞으로 많은 발전을 할 수 있게끔 많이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광명5동 주민자치회 화이팅!